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오늘은 일어나서 할 수 있는 운동, 짧게 바른 자세, 바른 척추, 그리고 무릎을 강화하고 허벅지 대퇴사두근을 강화할 수 있는 짧은 동작을 일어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자, 이제 두 다리를 엉치뼈 넓이만큼 벌리고 등은 바르게 벽에 기대세요. 숨을 마시고 무릎을 구부립니다. 내쉬면서 무릎을 완전히 펴주세요. 다시 숨을 마시고 무릎을 구부릴 때 벽에 바르게 기대세요. 내쉬면서 무릎을 완전히 펴주세요. 숨을 마시고 무릎을 구부릴 때 두 다리의 십일자 모양을 유지하세요. 내쉬면서 무릎을 완전히 펴주세요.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고 뒤꿈치를 내립니다. 다시 반복할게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를 높이 들었다가 내려주세요. 자, 이제 몸통 중립을 잘 지키면서 숨을 마시면서 손머리 위로 어깨 올리지 마세요. 내쉬면서 팔을 양옆으로 내립니다. 다시 숨 마시고 손머리 위로 올렸을 때 뒤허리 뜨지 않아요? 내쉬면서 팔을 크게 바깥으로 돌립니다.
이제는 두 다리를 턴아웃 할게요. 허벅지에서부터 바깥으로 돌리고 엉치뼈 두 개를 꼬리뼈 쪽으로 모아주세요. 허벅지 안쪽을 조여주세요. 네, 무릎을 붙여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무릎을 옆으로 벌려주세요. 내쉬면서 무릎을 완전히 펴고 허벅지 안쪽 조이세요. 다시 숨 마시고 무릎을 밖으로 밖으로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을 조이세요. 다시 숨 마시고 무릎이 바깥으로, 등은 바르게 벽에 기대세요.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을 조이세요. 뒤꿈치 높이 들고 내쉬고 제자리. 자, 이제 두 다리를 나란히 하시고 등을 바르게 벽에 기댑니다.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직각. 마셨다 내쉬고 제자리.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 직각, 등을 바르게 하세요. 마셨다가 내쉬면서 제자리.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직각, 서인 다리 축을 세워주세요. 마셨다 내쉬고 제자리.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왼쪽 다리 직각. 숨 마시고 내쉬면서 제자리. 자, 다리를 올릴 때 골반의 높이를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 올릴 때는 왼쪽 축을 세워주셔야 되고요. 왼쪽 다리를 직각으로 들어 올릴 때 오른쪽 다리 축을 세워주셔야 골반의 높이를 맞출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지켜가면서 이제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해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를 사십오 도만 들고 무릎 높이를 유지하고 다리를 펴주세요. 다시 접었다가 길게 펴고 접고 길게 펴고 제자리. 왼쪽 다리 접고 길게 펴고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다리를 접고 제자리, 등을 바르게 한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발끝을 뾰족하게 해서 사십오 도 들어서 피세요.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다리 접고 반대쪽.
왼쪽 다리 사십오 도, 무릎 높이 유지하고 발을 들어 올리세요. 무릎의 높이를 그대로 유지하세요. And 길게 펴고 다리 접고 제자리 깍지 껴서 수직으로 끌어올릴게요. And 제자리. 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